안녕하십니까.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조튜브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호텔 조식을 먹으러 가요. 오, 오호호, 오, 과일 있다.
과일 있다. 라시 있겠다.
요거트 없나? 요거트 없을 리가 없는데? 역시 카레 왕국. 라시 있네, 라시.
레몬 라시야?
아니, 그냥 달달한 라시. 저희가 오늘 지역 이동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조식 먹으러 왔어요. 오, 짜이티 짜이티.
안 해봐, 안 해봐.
근데 막 밖에 있는 짜이 맛집 못 가겠네.
<laughs> 그러네.
아이, 죄송하네 이거. 여기서 먹는 바람에. 스크램블 에그가 우리나라 계란찜이야. 스타일이 맞지?
그러네.
콜카타에서 이 매연 때문에 지금 <clears throat> 목이랑 코랑 <clears throat> 장난 아니야 지금. <clears throat>
대기가 진짜 중요한 게, 아, 나도 지금 목이 잠겨 있어.
어. 와, 잠겨있지?
그러니까 뭔가 계속 걸려 있어, 목에.
개걸려져 이게 지금. 야, 모르고 숨 쉬었을 때는 그래도 아이 뭐 그저 그래 했는데 어제 그 쓰레기 타는 거 본 순간부터는 와, 이거 못 있겠더라고.
응. 응. 또 심리적으로도.
<laughs> 어우, 아우.
<laughs> 어, 오늘은 날씨가 되게 환하게 뿌예.
어. <laughs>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아, 나 뭔 말 하나 했네. <laughs> 아, 나 무슨 말 하나 했어? <laughs> 오늘 저희가 좀 말 좀 할게요. 아저씨, 이, 이 막혀 있잖아요. 어차피 그걸 눌러봤자 못 가요. 신호 막혀가지고 지금 서 있는 건데 그거 깜빡이면 어떡해.
잠깐 멈춰 있는 꼴을 못 보는 거야, 그냥.
응. 오늘 저희가 이제 지역 이동을 하는데
음, 깜짝이야. <laughs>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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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따 얘기할래. 나 빈정상했어. 나 빈정상했어. 아, 안 돼, 안 돼.
아, 진짜.
나 이따 얘기할래.
음.
나 삐졌어 지금.
아니, 이, 이거에 대해서 얘기할 게 있어. 어제 저희가 저녁 먹고 집에 가는 길에 이렇게 구걸하시는 분이 와가지고 돈 드렸어.
어. 맞아. 우리가 우, 아니야, 음식을 먼저 드렸어.
아, 처, 아 맞네. 처음에 처음에 음식을 먼저 드렸지. 두 개를 시켰는데 배고프다고 하시길래 하나를 드렸잖아.
응.
근데 어떻게 했어?
아, 나 그거 싫어. <laughs> 씨.
그거 말고 나 저거 다른 거 시켜달라고.
어.
그래서 처음에 좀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그냥 드시라고 그냥 놓고 떠나갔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근데 가는데 한 이 분쯤 지났나?
응.
계속 쫓아오시는 거야.
우리 아이스크림 먹고 나서.
어, 먹을 건 먹을 거고 돈 달라고.
어. 그렇지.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내가 오십 루피를 드렸지.
어, 오십 루피, 어, 오십 루피 드렸지.
그거면 진짜 한 두세 개 사 먹으니까. 응.
드렸는데 계속 따라오는 거야. 한, 어, 한 오 분 더 따라왔지?
그렇지. 그렇지.
더 달라고.
그래서 그래서 조니가 그거 내놓으라고.
더 달라고. 어, 돈, 그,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아니, 대체 이거 왜 이게, 아, 말이 안 되잖아, 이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 드렸던 돈도 다시 달라고 내가 막 그래.
어. 어, 나 달라고, 달라고, 달라고.
다시 달라고. 그럼 그거 다시 달라고.
어.
그랬더니 그거는 또 이렇게 꽉 쥐고 안 주시더라고.
어, 이게 꽉꽉 꽉 안 주더라고. 어, 얘, 얘 절대 안 줄 거야.
근데 도망갔지 뭐 어떻게, 짜증나서.
절대 안 줄 거야.
와, 진짜 어이가 없더라, 진짜.
어. 진짜 안 줄 거야. 나 삐졌어 아무튼 지금.
<laughs>
말도 계속 못하게 하잖아 지금. 저희 인도 영상 처음부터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이거 프리미엄이에요.
음. 음.
양쪽에 사이드 미러 있고요. 네, 지금 에어컨 잘 나오고요. 아, 지금 훌륭한 아, 차입니다 지금 이게.
이거 완전 풀옵션이네.
이거 풀옵션이야 맞지 이거?
어, 이거 완전 풀옵션이야.
어. 이 노란색 타보면 알아.
어. 어. 그리고 에어컨도 빵빵해 지금. 음.
그러니까 제가 또 이게 조니를 아끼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저는 항상 프리미엄으로만 불러줍니다 이렇게.
응.
아, 그만 좀 아껴줬으면 좋겠어. <laughs> 그만 좀 아껴줬으면 좋겠어, 진짜로.
<laughs> 어제 영상 보셨죠? 이 뿌연 거 이거 다 쓰레기 태워가지고 이렇게 된 겁니다 이게. 야, 진짜 어떻게 쓰레기를 대체 얼마나 많이 태우면 이게 하늘이 이렇게 되냐. 놀랍다 놀라워 진짜.
그리고 차들 돌아다니다 보면은 여기 오래된 차 진짜 많잖아.
응. 진짜 많아.
우리 어제 탔던 택시들도 그렇고.
그렇지 그렇지.
매연기간 그렇게 오래되면은 이게 매연이 좀 심하게 나올 수밖에 없어.
맞아. 그래서 이게 딱 멈춰있다가 앞으로 갈 때 쭉 하면서 빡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보면은 이렇게 팡팡 나오잖아, 검은 거.
어, 검은 색깔.
이런 것도 이제 일조하지. 이런 대기오염에.
그렇지, 일조하지 일조하지. 저 건물도 사실 이게 흐릿하게 보이잖아.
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리거든 이게.
그러니까.
원래 이거 되게 선명하게 보여야 되는 거리야 저거.
아.
저게 지금 가려져서 보여 저게 지금.
지금 아침 아홉 시 사십육 분인데.
<laughs> 아, 그래?
<laughs>
<laughs> 이 정도로 매연이 심합니다 지금.
음, 진짜 심하네.
예, 빨리 떠나야 돼요. 안 그러면 이거 지금 <clears throat> 더 아플 것 같아. 저기 사람들 다니는 인도인데 그냥 저렇게 집을 다 막아버렸어.
음, 빨래 앞에 다 널어놨네.
어, 빨래 다 널어놓고 그냥 인도를 막아버렸어 자기 집으로 그냥. 저희가 오늘은 고아라고 인도 최대 휴양지를 가거든요. 거기가 이제 현철 씨라고 또 조만간 저희 만나죠.
네. 네.
어, 인도에서 팔 년 동안 산 걔가 추천해준 곳이에요.
음.
가면은 무슨 뭐 외국인도 엄청 많고 좋대.
음, 휴양지 엄청 큰 휴양지라며.
어, 맞아. 그리고 저희가 생각해보니까 인도에서 휴양지를 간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그리고 저희 지금 좀 휴양을 하긴 해야 돼요. 이게 지금 공기가 너무 안 좋아갖고 지금 어, 말고 마셔야 돼.
맑은 공기 마시러 가야 돼.
커리 먹어야겠다.
음.
여기랑 여기에 제가 원하는 카레가 없어가지고 그냥 케이에프씨 먹기로 했어요. 나 진짜 카레 먹고 싶었는데 고아 가서 먹자. 고아 가서.
그래. 찐하고 맛있는 데 있어.
아, 어제 맛있어 그거.
휴양지니까 거기 맛있는 거 많을 것 같아.
아, 진짜 맛있는데 어제 그거. 아, 갑시다. 고아. 어머님한테 전 드리고 그래.
아까부터 왜 우리 어머니를 걱정을 하는 거야?
<laughs> 어? 아, 전화 드려 엄마한테.
아니, 계속 연락하고 있어.
나 어디라고. 좀 전화 드리고 그래. 어, 걱정하셔 어머님한테.
너 대신 뭐, 뭐 통화하게 해드려?
뭐 내가 하라고?
어.
<laughs> 그건 좀 그렇지 않나? <laughs>
<laughs> 왜?
아, 그거 어디예요?
응.
어, 못 말할 것 같아. <laughs> 어, 돈이 지금 그거예요.
아.
어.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없잖아.
미친놈이구나. 너 도, 너 돌아, 아, 아 그것 때문에 자꾸 전화를 하는 거야?
아니, 그, 아, 아니지. 근데 뭐가 좀 그렇잖아. 이게 듣기가 좀. 어, 돈이 어디야? 어, 엄마. 어, 어.
그 듣기가 좀 그런데 왜 전화를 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나를 내가 그렇다고 뭔가 어, 오해할 수 있으니까. 이거 어딘지 모를 수 있으니까.
뭘 왜? 어.
우리 어딘지 알지만 어머니 모를 수도 있잖아.
어. 어.
예를 들어서 뭐 조니가 전화해서 엄마, 어, 엄마 나 고아야.
<laughs>
<laughs>
아, 나 뭐, 아, 근데, 아, 그, 아, 나 고아에서는 전화 못 할 것 같아, 나.
어, 어, 아 전화 또 한번 드려. <laughs> 고아 가서 엄청 많다. 아이고, 나왔다. 여기가 인도 최대 휴양지 고아구나. 오, 드디어 왔네요. 인도 최대 휴양지 고아. 카지노가 있나봐 고아에.
뭐, 우와, 다 무슨 뭐 카지노 그런 거야.
나오자마자 카지노 광고냐. 그러니까.
공항에서 시내까지 진짜 멀어. 고아가 어디쯤이냐면요. 네, 보시면 여기가 콜카타였고 지금 저 여기 있는 거예요. 거의 끝에서 끝에 온 거지. 택시기사가 자기 데까지 오래. 아, 자기가 와야지.
아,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진짜. 씨. 근데 요 고아도 공기가 썩 좋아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저기 있는 건물이 보일 정도면은 음, 콜카타 정도는 아니고.
조금은 더 괜찮아.
그치? 조금 더 괜찮아.
어, 조금 더 괜찮아.
그래도 공기가 그렇게 좋진 않다 막.
어.
휴양지 치고. 어디까지 가야 돼? 아, 무거워. 아, 차가 저 있구나. <laughs> 오케이. 어따. 우버 not allowed. 아.
That's why I'm calling. Come here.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되는구나. 우버가 안 된대 저기 공항에.
아, 그래?
어. 날씨 지금 우리나라 거의 팔월 날씨 아니야?
어, 팔월 날씨일 거예요. 와.
어, 왜 이렇게 더워? 우와, 이거 찜통이다, 찜통이야.
어, 와, 여름이다. 근데 한여름이네.
이야, 진짜 휴양지 휴양지구나. 아, 깨끗하게 시원했는데.
어.
우리 데리러 오기 좀 넣어놓지 좀.
음.
아, 이렇게 더운데 에어컨도 없고.
음.
아, 힘들다 시작부터.
음.
그거 만만치 않네.
과연 좋은 일 있겠지?
야, 확실히 휴양지라 야자수가. 오, 인도에서 이렇게 뻥 뚫린 찾기 힘들어.
그러니까.
야, 시원시원하네 가는 게.
와, 잘 달린다. 와, 왜 이렇게 부해?
맞지?
어, 아, 바다랑 하늘이랑 분간이 안 가.
어, 분명한가?
어.
여기도 쓰레기 튀어나?
와, 진짜 심하다. 여기 더 심한 것 같은데, 여기?
오, 더 심한 거 같은데? 아까 잠깐 봤을 때는 몰랐는데 더 심한 거 같아.
어.
어, 장난 아니야 뿌연 거.
나 눈이 너무 아파 지금.
왔어, 시내 왔어 이제.
응.
소 보이기 시작했어.
시작했어.
갑자기 여기서 Home Sweet Home 트는 이유가 뭐야?
아, 노래가 좋아서. 왜?
<laughs> 뭔가 되게 아들이가 맞다.
아, 아니.
이거 Home Sweet Home 뭔가 같고 맞지?
어, 아니, 노, 내가 노래가 좋아가지고.
<laughs> 진짜 멀긴 멀다. 나 아까 다 온 줄 알았는데 피자 보이길래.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힘들다. 호텔이 예쁘다. 근데 막 여기가 일 박에 한 구만 원 정도? 깔끔해. 방키 준비할 동안 수영장 갔다 오자.
수영장?
음. 오, 귀엽다. 수영장이 맞지?
응. 물 깨끗하다 되게.
아, 여기 수영 와야겠다. 물 깨끗하네 진짜.
깨끗하다.
어, 이쁘다. 오,
응. 이쁘게 지어놨네 여기 안에.
어, 너무 좋다 여기.
아, 진짜 공기만 좀 딱인데.
어, 진짜.
응.
사실 우리나라도 그 미세먼지 없으면 진짜 최고야.
그렇긴 하지.
아, 이게 노란색이 되게 예쁘다. 조그만해, 조그만해. 근데 귀엽다. 진짜 괜찮은데 맞지?
응.
이야, 깔끔하다.
깨끗하네.
깔끔해, 깔끔해. 오, 베란다가 있어.
어허. 어, 여기 또 파란색이야? 한번 가시죠.
음, 갑시다. 배고프다.
아, 배고프네요. 아, 시내 구경 좀 하고.
맛있는 거 먹자. 음.
어. 스쿠버 다이빙도 있네.
음.
음. 우리 저거 바이크는 내일 물어보자.
그러니까.
얼마인지. 이 바이크 있으면 편하거든, 다니기.
음, 하나 빌려야겠다.
약간 발리 느낌 나긴 하거든.
음.
근데 뭔가 되게 좀 조용하다, 휴양지가.
이 나라로 치면은 지금 시즌이 아닌 거 아니야?
그래?
어.
여기 맛집인가 보다. 여기서 먹자. 뭐가 뭔지 알 수가 없는데? <laughs> 급해서 좋을 거 없으니까 좀 천천히 둘러보면서.
어. 그러니까.
어, 여기도 맛있어 보이네. 그래, 어, 여기 좋다. 사진도 많고.
어, 여기 여기 그림을 찍자 그냥.
그래 그래. 그치, 이게 이래야지, 이게. 이래야 이걸 내가 딱 보고 시키지, 이게 뭔지. 제발 맛있어라.
맛있을 것 같아.
제발.
응.
어우, 그 색깔 죽이는데?
어. 야, 색깔 새빨간 거 봐.
어, 괜찮아.
아, 그래?
근데 음, 짜.
<laughs> 아, 그건 여기서 디폴트고.
그래, 이거 난이랑 먹으면 딱 좋겠다.
그지?
그래도 막 피자 같이 막 그렇게 짠 건 아니야.
음.
이거 맛없으면 내가 전재산 내가 다 준다 이거. 이야, cheers. 이 휴양지 맞네.
음.
음, 어, 맛있어.
맛있다. 음.
아, 진짜 맛있다. 인도는 이 양파가 달어.
음.
음, 어우, 버터난. 먹으면 먹어서 맵다. 아. 음,
음.
괜찮지?
음.
아, 행복하다.
괜찮네. 음.
카레가 먹으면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어. 나는 어제 거보다 훨씬 맛있어, 여기.
왜냐면 이게, 왜냐면은 이 매콤함이 신라면 매콤함이라서 그게 때문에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음.
내가 먹었던 카레 중에 제일 맵거든 지금. 와, 근데 진짜 맛있다.
맛있다.
여긴 내일 또 와야 될 것 같아.
또 오자. 맛있다.
그 다른 커리도 한번 시켜보자. 얘는 그냥 시켜놓고 딴 커리만. 아, 진짜 맛있다. 어쩜 이렇게 매콤해 카레가? 음료 두 개에 난에 카레에 치킨에 천이십 루피면 괜찮네.
음. 맛있었다, 진짜.
진짜 맛있었어. 밥도 먹었겠다. 본격적으로 한번 둘러보시죠 이제.
아, 가시죠.
예. 어디 가세요? <laughs> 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반갑네, 오랜만에.
아유, 방금 얼굴 보니까 진짜.
아.
아, 역주행 기가 막혀. 하긴 신인데, 신이신데, 아, 무서울 거 없지.
<laughs> 그러니까. <laughs>
다 비켜가야지. 오늘은 그냥 좀 가까운 곳 둘러볼 거라서 걷고, 내일은 오토바이를 좀 해서 조금 멀리까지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 방금도 인도 전문가 현철 씨께서 연락이 왔죠?
아, 그죠?
어우, 고아 갔냐고.
어.
거기 유럽 사람들 진짜 많이 가는 정말 최고의 휴양지다.
어. 인도 최고의 휴양지다.
근데 지금 이걸 봐서는 걷기도 불편하고 무서워, 일단 치일까봐.
어.
좀 더 가보도록 할게요. 좀 더. 네, 아직까지는 그걸 크게 못 느끼지 못했어가지고 확실히 걸어다닐 곳은 아니네요. 아, 좀 위험하다. 깜짝이야. <laughs> 오, 여기 힌두 사원인가? 어, 여기가 이제 진짜 그거 같네.
아, 메인이네요.
완전 메인이네, 여기가.
여기로 쭉 가면 이제 바닷가 나와.
그래. 아까 저쪽은 뭔가 조금 그렇더라고.
음, 그러니까 여기가 조금 번화했네.
아, 여기였구나. 오, 시장도 있어?
아,
아, 시장까지는 아닌가? 저까지인가?
딱 여기까지다. 약간 골목길이야.
아, 시장. 어. 여긴 좀 걷기 쉽네. 오, 야, 똥.
오, 깜짝. 우와.
오, 오. 와, 저거 지금 누가 밟아갖고 쭉 미끄러졌다, 맞지?
어.
으악, 씨. 너무 역하니까 보여드리지 못하는데 소똥이 엄청 크게 있는데 그걸 누가 밟아갖고 미끄러졌어.
아, 나 저거 똥인지 몰랐어. 뭐 이렇게 있는 거야.
와, 씨. 깜짝이야, 씨. 어땠을 거야? 주식, 아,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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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을 거 아니야. 존이랑 드립칠 게 너무 많은데. <laughs> 아, 요즘 세상에 장난 함부로 했다가는 어, 나락가기 십상이라서 그러면 안 돼. 여기 또 뭐야? 최대 휴양지.
약간 저런 골목길은 사실 여기서 어딜 가나 디폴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여기가 타투하는 데랑 마사지랑 그런 게 엄청 많더라고.
한 군데쯤 다 있는 것 같아. 응.
오, 진짜 그러네. 유럽 분들 다 타투하고 막 그러시네. 오. 여기도 느꼈겠지만은 여기 백인분들 진짜 많거든? 근데 다 한 오십 대, 육십 대 분?
많잖아. <clears throat> 어, 맞아.
어, 나이 드신 분들이, 어, 그분들이 좀 많이 오시네.
나이들이 조금 있으시고.
조심해야 될 게 차뿐만이 아니에요. 여기 지금 똥도 조심해야 되고 긴장해야 돼. 일로 와, 거기 위험해. 일로 와, 여기 인도 있잖아. 거기 인도 없어. 근데 확실히 내가 여태 가봤던 휴양지랑은 많이 다르긴 하다. 확실히 바닷가가 가까워지기 시작했어.
어.
어, 사람이 많아지네 지금.
느낌이 있네.
우리가 그 인도 해수욕장은 처음이지, 그지?
우리, 그지? 처음이지?
어, 바라나시도 가봤고 뭄바이는 해수욕장 아니었고.
어. 뭄바이도, 어, 뭄바이 가봤고.
어, 어, 아따, 타투 엄청 뭐라 그러네 막.
해수욕장은 여기가 처음이지. 유
소도 여기도 있네. <laughs> 조심해. 아우야. 현철이가 추천한 인도 최고의 휴양지 고아입니다.
응. 고아입니다.
오, 배 엄청 많다 저기.
어.
어, 아 여기 근데 진짜 그 발리 가면 짱구라는 데 있거든. 짱구?
짱구?
살짝 그 짱구 느낌 나긴 나.
진짜 많다, 사람 근데.
아, 진짜 많어.
어.
이거 지금 응가지?
어.
야, 이거 씨.
야, 지뢰밭이야.
야, 야 이거 지뢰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지뢰밭이야, 여기.
야, 이거 지뢰 맞춰 이거.
지뢰밭이야, 여기. 야, 야, 조심해. 야, 지뢰밭이야, 여기.
와, 이씨. 야, 지금 호객행위에다가 소똥에다가
지뢰밭입니다, 지금.
지금 어? 어, 보트 라이드. 와. 와. 아. 지금 개들도 엄청 많지.
어.
여기 또 우리 손님도 계시지. 그러니까 이게 똥이 여기가 지금 이게 지뢰밭인데 이게 지금 장난 아니다. 호객행위. 보시면 이게 물 색깔이 이렇게 딱히 뭐 깔끔하고 그러진 않아요.
음.
예. 아, 근데 사람 진짜 많다.
인도 휴양지 이렇구나.
근데 솔직히 그러니까 한국인 기준에서 봤을 때 우리가 생각했던 휴양지 모습은 아닌 것 같아.
응. 어, 아닌 것 같아.
어.
아, 물론 지금 우리가 이 평가를 하나만 봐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사실 뭐 여기 말고 딴 데 가도 비슷비슷할 것 같긴 해.
그지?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확실히 한국인이 생각하는 그 휴양지는 아니야.
아, 근데 우리 어제 비행기 티켓 끊었잖아, 급하게.
어. 그치, 그치.
그 현철이가 막 추천해줘가지고.
맞아.
나 그래서 아 그래도 최고의 휴양지니까 약간 조금 나가서 약간 몰디브까지는 아니어도, 그러니까 발리, 발리 이런 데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아 뭔가 되게 쾌적한 거 엄청 바닷물도 맑은 약간 그런 거 생각했거든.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난 그것도 있어.
안 찾아봤거든 따로.
왜냐면은 발리도 물이 깨끗하진 않아.
아 그래?
근데 일단 가면은 외국인들 있지.
어.
막 유럽인들도 그렇고 막 인디아 사람들이건 뭐 어디 뭐 전 세계에서 다 모여서 막 춤추고 막 그런 분위기거든.
어. 어.
근데 여기는 솔직히 그런 분위기는 아니잖아. 걔가 유럽 사람들이 오는 최대의 휴양지라 그래가지고 그것도 약간 기대했거든.
아 그래?
약간 좀 핫한 느낌. 뭔 말인지 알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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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젊은 사람들 진짜 많고 막 그런 거 기대했거든.
아, 파티 분위기기도 했구나.
어, 나 약간 그런 분위기인 줄 알았어.
아,
왜냐면 이 고아라는 게 우리나라 단어로 그 고아니까 약간 그렇게 들리는 거지.
응.
사실상 고아 그러면은 뭔가 되게 쿨해 보여.
쿨해 보이나요?
어, 약간 영어, 영어로 얘기해봐.
말 잘해. 뭐야?
영어로 얘기해봐, 영어. 고아. I wanna go to Goa. 어, 이거 있어 보이잖아. 아, 진짜로, 진짜로.
아 그래?
I wanna go to Goa.
아, 알았어. 어.
있어 보이거든.
어.
우리나라니까 이거 이상하게 들리는 거지. 이상한 게 아니에요.
아 그런 거야?
쿨할 줄 알았지, 이렇게. 좀.
아.
어, 타투, 타투.
응. 아 자꾸 타투를 새기래. 대체 뭐하라고 뭐라고 새겨?
그니까. 이게 I love Goa라고 해.
고아라고 새겨야 되는 거야?
고아라고 새겨.
아니, 아니,
<laughs> 내가 해줄게. 내가 돈 내줄게. <laughs> 새길래?
아니.
새길래? 내가 볼 때 여기가 아무튼 제일 유명한 데인 것 같긴 해. 이 고아 내에서.
여기?
여기 해변이.
맞아. 여기가 메인 길이잖아.
어, 메인이잖아, 메인이잖아.
어. 그리고 옆에 해변 몇 개 더 있거든?
어.
옆에 여기 안주나 하나 있고, 어.
아, 안주나야?
<laughs> 어, 안주나 해변이야.
<laughs> 아, 이름이 안주나야? 어. 안주나 해변.
어.
어, 오케이.
바로 옆에 있어.
내일 한번 가보자.
그래.
어.
오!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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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이렇게 해외 나오면 레드불을 먹나 몰라.
먹어줘야 돼.
음, 타투 해라, 마리화나 있다, 막 계속 이렇게 하네.
방, 나 방금 진짜 얼굴 칠 뻔했어, 진짜.
맞지? 바로 이렇게 마리 마리화나.
얼굴, 어, 어, 이래, 이래가지고, 이래가지고 진짜 얼굴 칠 뻔했어, 진짜로.
<laughs> 나 깜짝 놀랐어, 거짓말하고.
아, 나 진짜.
어, 시장이네.
수산시장이네.
어우, 생선 냄새. 아, 여기 다 시장이구나.
오, 어,
이거 심하다. 아, 나가보자, 일로. 어우, 어우, 머리 아파. 내일 한번 잘 찾아보자.
응.
이거 다 이유가 있을 거야. <laughs> 그래도 지금까지 해변가 많이 가봤잖아.
많이 가봤지.
모래사장 걸을 때 똥 무서운 적 있습니까?
응, 응. <laughs> 그런 적은 없지.
<laughs> 그런 적 없지. 아, 근데 진짜 신발 못 벗겠더라.
어.
어, 진짜 똥도 크고.
그러니까 나도 웬만하면은 조금 양말 벗고 좀, 어, 바닷물에 조금 이렇게 하고 싶었거든?
그지? 어.
그래서 못 가겠더라.
덥기도 하고. 어. 이렇게 버스 올 때마다 막 살 떨려. 어우.
여보세요.
아, 살아계십니까?
아, 그럼 그럼 그럼. 현철 씨.
예, 예.
예, 저희 그 현철 씨가 추천해준 그 인도 최대 휴양지 고아에 와 있거든요.
아, 예.
음.
예, 그 어디 가면 좋을까요? 지금 왔을 때 그 개인적으로 그 한국인이 생각하는 휴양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예. 아, 무슨 소리예요, 형님. 거기 유럽인들 얼마 많이 가는데요?
<laughs> 너, 야, 잠깐만.
아, 그,
너 근데 안 와봤지 여기?
너, 너 안 와봤지 여기?
아니요, 왜요?
너 아예, 아니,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어? 방, 방금 들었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솔직해도 돼, 진짜 솔직히.
유럽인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아, 진짜 솔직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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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하게.
어.
아니,
음.
아, 솔직하게, 솔직하게.
나도 앞으로 쭉 보고 싶어서 그래.
아, 그, 어, 그, 이게 그, 고아가, 예, 고아가 그 원래 약간 휴양지면서 또 약간 요가도 하기 좋고
혼자. 어. 어, 이게 그게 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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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요가.
아.
또 외국인들이, 어, 요가. 외국인들이 많이 와가지고 또 휴양도 즐기면서 또
음.
아,
어.
되게 뭐 좀 자유로운 동네긴 하거든요, 그 동네가.
어. 그러니까 많이 자유로워 보이긴 하더라. 음.
그렇지.
어, 어, 그리고 그, 그게, 그게 많아요. 뭐야. 젊은이들 약간 엠티 가는 느낌으로 고아에 엄청 많이 가거든.
음.
그래서 젊은 사람도 엄청 많을 텐데.
우리가 유럽인들 많이 보긴 했어.
네.
근데 나이가 다 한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시던데?
음.
아, 충분히 이해가 가요. 그런 분들이 좀 많기는 한데, 저기 안쪽에 가면은 좀 스팟이 있거든요.
어.
외국인들이 좀 많은 스팟이 있기는 해요, 따로.
어.
어.
근데, 어, 그쪽 안에 가면은 이제 뭐 클럽이라든가 이런 게 좀 많아가지고, 형들이 찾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거기는.
어. 어. 음.
이거 와가지고 또 핫한 곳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음.
빨리 와라. 이제 보고 싶다, 빨리. 너 있어야 돼.
어. 음.
우리가 거짓말한 게 아니잖아. 얘가 추천했다니까, 얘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추천했다니까. 추천받고 왔잖아.
그래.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우리 내일, 그럼 우리 요가 좀 해볼까, 내일?
요가도 괜찮고 좀 오, 음.
어, 나 요가 배우고 싶었거든.
그래, 오토바이 같은 거 빌려가지고 좀 음, 돌아다녀 보고.
그래, 요가 여기 괜찮은지 한번 물어보고. 그래, 요가, 아, 요가 괜찮다.
음.
통화를 들으셨다시피 저희는 이렇게 인도 전문가에 의해서 오늘 이렇게 고아에 한번 와봤고요.
음. 음.
아, 지금까지 감사하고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마스테.
나왔을 때.